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majaegwangTV입니다. 오늘의 정치 논평 시작합니다. 첫 번째 기사부터 바로 보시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북한 비열한 도발 감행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최근 북한의 대남 오물풍선 살포 등을 두고 윤석열 대통령이 비열한 도발이다. 단호하고 압도적으로 대응을 하겠다라는 뜻을 밝혔습니다. 북한 정권은 역사의 진보를 거부하고 퇴행의 길을 걸으며 우리 삶을 위협하고 있다라고도 얘기를 했고요. 서해상 포사격과 미사일 발사에 이어 최근에는 정상적인 나라라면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는 비열한 방식의 도발까지 감행했다. 정부는 이러한 북한의 위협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철통 같은 대비태세를 유지하며 단호하고 압도적으로 도발에 대응해 나갈 것이다. 한층 더 강해진 한미동맹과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토대로 국민의 자유와 안전을 단단히 지키겠다라고 강조를 했고, 평화는 굴종이 아니라 힘으로 지키는 것이다. 우리의 힘이 더 강해져야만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동포들의 자유와 인권을 되찾는 일, 더 나아가 자유롭고 부강한 통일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일도 결국 우리가 더 강해져야만 가능한 것이다. 온 국민이 하나 되어 함께 미래로 나가는 더 강한 대한민국을 건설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뭐 이런 말도 했네요. 다시 한번 고인들의 명복을 빌면서 지금도 굳건하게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모든 영웅들에게 깊이 감사드린다. 저와 정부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영웅들에게 최고의 예우로 보답을 할 것이다. 일단 이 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또 뭐 이제 평화는 굴종이 아니라 힘으로 지키는 것이다. 우리의 힘이 더 강해져야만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 굴종이 아니라 힘으로 지키는 것이다라고 했는데 일본한테는 왜 이렇게 굴종을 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힘이 더 강해져야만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다. 뭐 이것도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우리의 힘이 더 강해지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습니까 도대체? 국방력을 강화시켰습니까? 이전 정부에 비해서? 본인이 뭐 한 게 있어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 아니에요. 우리의 힘이 더 강해져야만 북한을 변화시킬 수 있다면서요. 그러면 그 힘이 강해지기 위해서 뭘 했냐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만 하는 겁니다, 계속. 자, 그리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한 영웅들에게 최고의 예우로 보답을 할 것이다. 자, 여러분. 한 젊은 군인이 불합리한 수색 지시를 받고 수색 작업을 하다가 물에 휩쓸려 떠내려가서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군인은 그 사건을 조사하던 과정에서 부당한 외압을 받았지만 끝까지 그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러나 이 정부는 그를 보직해임했고 항명죄로 입건을 했고 상간 명예훼손죄까지 뒤집어 씌웠습니다. 그리고 결국 불구속 기소까지 당했습니다. 이것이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자신을 내던진 모든 것을 희생한 이 영웅들에게 하는 최고의 예우입니까? 자, 다음 기사입니다. 국민의힘 김정숙 타지마할 의혹 점입가경 고소 빨리 하시길. 국민의힘이 문재인 전 대통령 부인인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에 대해서 의혹이 점입가경이다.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 박준태 원내대변인 논평을 내고 타지마할 방문이 현지에서 결정됐다는 더불어민주당 주장과 달리 답사팀이 사전에 결정했다는 사실이 새로 밝혀졌다. 까도 까도 터져나오는 의혹에 양파 여사라는 비아냥이 흘러나온다라고 비판을 했고요. 박수영 의원은 페이스북을 통해서 김 여사가 직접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하겠다고 하니 빨리 하시기를 권해드린다. 온 국민이 실체적 진실을 알고 싶어하니 하루빨리 수사가 진행돼 진실이 드러나길 바란다.
김장겸 의원은 페이스북에서 타지마할을 굳이 가고 싶으면 전용기 동원하지 않고 민항기를 타도 밥과 빵을 선택할 수 있었을 텐데 빵만 나오냐라면서 비꼬았는데, 이렇게 또 충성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여러분, 이슈를 이슈로 덮는 이 정말 없어져야 할 정치 악습인 건데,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직접 입장을 밝혔어요. 기내식 비용 자체도 일회성이었고 이 청와대는 예산에 관여한 바도 없고 세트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 더 고급 음식을 주문할 수도 없는 거고, 그저 빵이냐 밥이냐 이 정도를 선택을 한 걸 가지고 무슨 초호화 기내식이냐. 세상에 어떤 아내가 낯선 나라의 낯선 군중 앞에서 축사하는 거, 그런 일을 하고 싶겠냐. 인도에서 대통령 방문을 계속해서 희망을 하니까 아내라도 대신 가는 게 어떻겠냐라는 그런 건의가 있어서 등 떠밀듯 가게 한 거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렇게까지 문재인 전 대통령이 한 해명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의 아내에 대한 해명을 한 적이 있습니까? 단 한 번이라도 없어요. 계속 피하고 검찰, 경찰 이용해서 뭉개고 국민의힘 이용해서 공격하고 너무나 대조되는 모습 아닙니까? 이것만 봐도. 아니 자료가 다 있을 거 아닙니까? 해당 관계 부처들, 김정숙 여사 인도 방문 관련해서 모든 자료를 해당 부처에서 다 삭제를 했어요. 이전 정부에서 행한 모든 자료들을 행사 관련된 거 다 초기화했습니까? 그럴 수가 없죠. 말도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꾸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의혹을 덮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 아비규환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 진흙탕 싸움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국민의힘에서. 그러나 여러분, 국민들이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 김정숙 여사 이용을 해가지고 저렇게 김건희 여사 관련된 여러 가지 좀 덮으려고 하는 건데 절대 여기에 넘어가시면 안 되고, 그리고 설령 김정숙 여사 관련돼서 뭔가 잘못이 있다, 문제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김건희 여사의 각종 비리와 비교를 하면, 비리 의혹이라고 하죠, 아직까지는. 비교를 하면 이 나라에 끼친 해악이 정말 감히 비할 바가 못 됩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7일 자정 시한통보 수백 건 거부권 반발. 이제 우원식 의장, 신임 의장 원구성 마감 시일 7일 자정까지는 최소한 여야가 각각 어느 상임위를 맡을지 원구성안을 가져와라. 개원을 늦출 수도 늦춰서도 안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국민에 대한 의무와 도리는 다한다는 결기가 필요하다. 그리고 민주당은 이제 명분 없이 시간을 끌며 몽니를 부린다, 심술을 부린다라는 거죠. 국민의힘의 무책임을 좀 따졌고, 저출생 대책을 위한 여야정 협의체 구성. 저출생 대책을 위한 여야정 협의체 구성, 21대 국회에서 미뤄진 국민연금 개혁, 이런 민생 현안 처리를 위해서라도 원구성에 빨리 협조를 하라. 더 이상 뒤로 미룰 수가 없다. 연금 개혁안의 신속한 추진을 정부 여당에 다시 한번 촉구한다. 국민의힘은 거대 야당이 입법 독재를 추진한다라고 반발하고 있고요. 지도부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만이 유일한 대안일 수 있다고 발언하면서 수적 열세에 밀려 사실상 뾰족한 수가 없는 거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황우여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입법 독재가 진행된다 할 때는 우리는 어쩔 수 없다. 수백 건의 거부권이 행사될 것이다. 이제 이거를 우원식 국회의장이죠. 국회의장이 야권에 힘을 실어줬다. 이렇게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생각하기에도 좀 무리가 있는 게 법대로 그냥 원칙대로 하자는 거예요.
언제까지 국민들이 이 지루한 생떼, 국민의힘의 생떼를 기다려줘야 됩니까? 국민의힘 의도야 뭐 뻔히 김건희 특검법, 채상병 특검법 이런 거 계속 미루려고 하는 건데, 그러면서 지금 고작 생각해낸 게 문재인 대통령의 아내 김정숙 여사 인도 방문한 걸 가지고 꼬투리 잡고 있죠. 설령 그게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 김건희 여사의 수많은 비리 의혹들과 견줄 수가 있겠습니까? 택도 없죠. 모든 것이 다 사실이라고 해도 나라에 끼친 해악의 수준과 그 크기가 다른데 여론전을 계속한다고 한들, 그리고 원 구성을 미루고 집단으로 본회의 불참해서 어떻게든 특검을 늦춰본다 한들 결국엔 진실은 다 밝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입법 독주입니까? 상임위 어떻게 구성할 건지 그거를 제출하라는 건데 그게 무슨 입법 독주입니까? 협조를 이렇게 안 하면 되겠습니까? 국회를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국민의힘이야말로. 국민의힘 집권 여당의 품위와 격을 좀 지키십시오. 국회의장, 신임 국회의장이 제시한 기한 내일 자정까지입니다. 상임위 배분안 제출하시고 국민이 준 의무 도리 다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전부 배지 내려놔야 되는 겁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국민의힘 첫목회 절충형 지도체제 반대 집단 지도체제로 가야 한다. 국민의힘 3040 세대 모임 첫목회 차기 당대표 선출 과정에서 단일 지도체제와 집단 지도체제를 혼합한 절충형에는 반대하는 입장을 내놨다. 뭐 소장파라고 보면 되겠죠. 첫목회 간사 이재명 국민의힘 강동을 당협위원장, 국회에서 열린 연금개혁 토론회 기자들과 만나서 전당대회에서 당심과 민심 반영 비율에 대해서 우리는 5대5 입장에서 변함이 없다. 당이 혁신적이어야 하고 무게중심을 정부에서 가져오기 위해서 집단 지도체제로 꼭 가야 한다. 집단 지도체제는 특정인을 위한 것이 아닌데도 논의가 오염되고 있는 것 같다. 한동훈 전 위원장을 위한 거냐 반대냐 이런 식으로 전당대회 룰 변경 논의가 이루어지는 건 매우 우려스럽다. 그리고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소위 하이브리드 형태 절충형을 지금 들고 나왔어요. 특정인을 견제하거나 지지할 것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자꾸 특정인을 두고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 상태를 유지하거나 순수 집단 지도체제로 가거나 둘 중 하나로 가야 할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근데 이제 민심도 반영을 해야죠. 국민 세금이 뭐 얼마나 들어갑니까? 정당에. 이 국민들도 당연히 의견을 낼 권리가 있는 거고요. 이제 뭐 당을 운영하는 형태에서 집단 지도 체제로 갈 것인지, 뭐 단일 체제인지 절충형인지, 뭐 지금 어떤 형태를 도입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렇게 갑론을박이 펼쳐지고 있는 건데, 어차피 뭐 유승민 의원이나 한동훈 위원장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견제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완전한 친윤으로 한 명 더 세워서 용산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이준석 전 대표처럼 토사구팽시키고 친윤 쪽 인물이 권한대행이랍시고 뭐 당을 장악하고, 아니면 뭐 이제 2위랍시고 당을 장악하고, 지금 혹시라도 뭐 유승민 의원이나 한동훈 위원장 그리고 나경원 의원처럼 뭐 친윤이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런 혹은 또 기회주의자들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될 때를 대비를 해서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뭐 그런 고도의 술책이든지, 아니면은 황우여 비대위원장의 노욕이든지 뭐 이제 여러 가지일 건데, 이게 이런 말이 나오는 게 국민의힘 의원들은 뭐 아주 머릿속이 복잡하죠. 친윤, 친한, 뭐 둘 다 아닌 쪽, 뭐 당원 50%, 국민 50% 하면은 이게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고, 지금 친윤 쪽에는 확실한 주자가 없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도 뭐 더군다나 이제 요즘 같은 이 위기의 순간에 아주 많은 생각이 들 건데, 이게 참 여러분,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정치인들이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더 해줄 수 있을까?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정말 머리 터지게 고민해도 시간이 부족할 텐데 이렇게 밥그릇 싸움하고 권력 싸움하고 <laughs> 이런 거에만 힘을 빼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어쨌든 뭐 어느 쪽이 국민의힘 당대표를 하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majaegwangTV 오늘의 정치 논평 여기까지입니다. majaegwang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